동서.
도서관과에서 안전운전하라고.
<laughs> 인생 재밌고. 언니 그거 탑승권 먼저 하고 갈래요? 셀프로?
아니 아까 했는데
아, 그래요? 이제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구역권. 간다이. 같은 날 아님 주의다. 자리 있는가? 언니 오늘의 선택은? 언니 저는 고기 짜장라면으로 좀 담아주세요.
뭐 추가 안 했대?
추가 안 해도 돼요? 귀여워. 같이 먹는 거야. 안녕. 한 입만 먹어볼게요. 뭔가 전보다 더 맛있다. 짜장라면 등장. 언니들 잡숴봐요. 근데 이 짜장라면은 약간 면이 그냥 그 짜장면 같다.
보글보글 어하 보글보글 보글보글 어하 보글보글. 자, 집중해봐 listen. 비행기 뜨기까지 1시간 반. 라운지 갈래 면세점 라면 고민 많지. 라운지 고른 너 솔직히 비행기에도 충분히 앉을 거잖니. 그 라면 그간요 비교 불가야 진짜. 면세점 돌자. 담배 후딱 사고 라면 한 입 어때? 타이밍이 딱 좋고 라면 선택한 너는 진심 good choice.
먼저?
배부르면
아, 와! <laughs> 진짜 뭐 식도 타는 줄 알았어. 언니 이거 뭐냐? 그 아까 아사히. 아사히 민트 사탕이랑 그 커피랑 약간 콜라보 돼가지고 졸라 시원해요.
지나 삿포로 잘 다녀와 다녀와. 메론 안 사와도 돼. 그래도 돼. 보니까 메론 어떻게 가져오려고 그래. 내일 동 카페에서 보니까 두 박스 사오신 분 있더라. 다음엔 한 박스만 사올 거래. 한 통에 2만 원 정도 한대. 비싸.
빵요 있게 누르는 수빈사마.
어떻게 가져오려고 그래. 메론을 어떻게 가져오려고 그래.
짤짤이 다시 살았습니다. 여기에 1000엔까지밖에 안 들어갑니다. 참고하십시오.
더운데 단디 다녀라.
유후.
더운데 더위 조심해.
저도 목이 너무 말랐어.
<laughs> 드가.
즐거운 여행 잘 다녀와.
비타민 음료 같은 느낌?
맛있어요?
괜찮은데 끝맛이 살짝 그 비타민 특유의 텁텁한 맛이 좀 나. 다른 거 먹고 싶으면 <laughs> 바로 하나 더 뽑아줄게. 100원짜리 더 있어.
아, 괜춘.
괜찮?
괜찮은데? 그 어디선가 먹어봄직한 맛이다.
응, 응.
한 번만 더 먹을게요, 언니.
살 것 같다 그래도.
언니. 안녕. 안녕. 우리 삿포로 여행 시작합니다. 미나미 산조에 갑니다.
개인 돈으로 해?
그냥 공금으로 할까요? 두 개 해가지고.
공금으로?
돌아올 때 건 미리 안 사도 되죠?
어, 어, 어.
돈 드가
お釣りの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
나왔다. 잘 챙길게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드디어 받았습니다. 84번으로 가자이. 자, 리무진 버스는 84번에서 타십시오. 84번.
다음 정류장은 미나미 산조 스스키노입니다. 내리시는 분은 벨을 눌러주십시오. 지하철 스스키노역 도요코인 삿포로 스스키노로 가시는 고객은 이번 정류장에서 내리시면 편리합니다. 내리실 때는 잊은 물건이 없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마지산도 먹으러 갑니다. 오, 일본입니다용. 아, 여기구나. 마지산도입니다. 맛있겠다. 너무 귀엽다. 오, 아, 우린 이렇게 바로 주는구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여기가
우와, 그렇네. 이쁘게 나온다. 자, 다시 짠. <laughs>
이제 바뀌었고요. 유바리 멜론 드디어 드가 왕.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 멜론이다.
너무도 금방 먹어버려가지고. 짠.
음,
얘는 진짜 씹을 게 없는 복숭아네.
음. 그냥 그 황도인데 그거. 통조림 수준인데? 음,
흘러내려.
음, 음.
아, 문이 열려있네. 보일 때 사라고 해서 호카 샀습니다. 호카. 호카 좋아요.
음.
오, 신발이 장마가 신겨져 있네.
그렇네.
오, 예쁘다.
장마 매장 연화 작업?
아, 연화작업요?
그거 좀 좀 때려주나 보대?
오.
<laughs> 가죽을 좀 부드럽게. 때리진 않겠지만 어쨌든 좀 부드럽게 해가지고
아, 가죽을 좀 패가지고 애를 말을 듣게끔 시킨 다음에.
좀 유연하게 만들어준대. 그래서 좀 훨씬 신을 수 있을 정도로 해준다 그래서 그냥 매장에서 사라.
그러긴 맞겠네요. 헉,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이쁘다. 헉, 뭐야, 이거 가방 이쁘네? 가방, 헉. 오, 이쁜디? 아, 근데 좀 지금 하기엔 좀 덥겠다. 그러게 세트바리로 세일을 해야지. 같이 샀을 때 뭐 더 얹어서 세일하든가.
아닌가? 세트바리가 아닌가?
아, 좀, 근데 그래도 입으면 막상 괜찮을 것 같은데.
좀 다르긴 하네. 이 추워서 가방 세일을 안 하나?
아니, 여기가 되게 깔끔한 라인도 이쁘더라고요. 뭐야, 교복이네?
빔스 보이 옷이 예뻐. 나 빔스 보이를 좋아함.
근데 품도 낙낙해가지고 편하게 입을 수 있고.
반팔 셔츠 같은 거 하나 사고 싶긴 한데.
반팔 셔츠. 여기도 이거 파네. 아, 이건 본디나인이구나. 가격은 똑같네. 본디나인이랑 비브람. 오! 근데 이건 진짜 길다. 이건 진짜 길다. 근데 아까랑 똑같은 건가?
아니야, 좀 달라.
아까는 옆에 그게 있는데 그건 없네.
아, 여기,
이거 다음에 입어볼까? 그것도 세일해요, 언니? 오, 못 참지. 치마가 다양하네.
음.
군방색도 이쁘고 이런 것도 있고. 오, 이건 완전 레트로하다.
이런 거 좀 특이하게 생겼네.
이런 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무거울 것 같아.
맞아.
또 무거우면 조금 힘들거든.
치마라서 그렇지.
응. 언니 안녕? 우린 지금 빔즈 매장에 왔어요. <laughs> 안녕.
오호. 오. 왜요? 누가 사? 옆에 근데 옆에 하필 이 말이 있어가지고. 자, 한 입, 한 끼 해라. <laughs> 어머머. 한 끼 해라.
옥수수도 있어.
언니가 좋아하는 구황작물 시리즈잖아.
저런 건 안 좋아합니다.
아, 저런 거 안 좋아해요? 깨비. 아, 이런 것도 이쁘다. 포켓팔. 와. 아, 이 약간 일본 매장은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니코앤드도 가면은 뭐 옷뿐만이 아니라 이런 식의 스톨 같은 것도 많이 팔고.
졸랐다.
와, 카라멜 저거는 어떤 때 쓰는 걸까요? <laughs> 에어팟 케이스 프로. 케이스 망가졌는데. 너무 볼 게 많아. 여자 것만 하고 있었나 보다. 그래. <laughs> 도파민 지수 뚝 떨어짐. 그래도 신발도 진짜 많고.
근데 비싼 것 같아. 그치? 정가보다. 뭔가.
역시 스페셜. 언니 스페셜 프라이스 여기 있네요.
재미없는 것만 남아있어.
아, 재미없는 것만 남아있어요? 근데 이런 거 괜찮지 않나? 근데 좀 뭔가, 이거 reversible인가 봐.
아.
오. <laughs>
60원?
빔즈도 개차했습니다. 빌리도 개차했습니다. 오, 삿포로. 그렇네요. 한두 방울씩 떨어진다. 진짜. 응, 너무 나이스하네. 아, 외관이 괜찮아요? 아, 깨비. 왜 공사 중이신가요? 하지만 오늘은 맥주 먹으러 왔습니다만. 맥주 꼭.
아, 비르스다.
한국 사람들 진짜 많이 오나 보다.
너네 그러고
한카이데스. 오. 오. 지브리다, 지브리. 아, 이렇게 했다고.
오. 오, 멋있다, 여기. 오, 멋있다. 멋있다. 언니, 언니, 거기서 stop. Stop. 오, 잠깐만요. 잠깐. 오. 아. Business start by 카이타쿠시. 아쉽지만 모형으로나마 남겨본다. 이제 맥주 먹으러 갑니다. 아, 오! 이렇게 먹을 수 있구나. 오, 블랙라벨 클래식, 뭐, 카이, 무슨 beer 이렇게 돼 있네. 아, 식당. 예쁘다. 커피팝. Let's go.
저 커피 젤리도 맛있대.
아, 커피 젤리.
저는 푸딩인가 보다. 멜론.
오, 아, 유바리 메론 푸딩. 응? 신기하네. 칼디에 커피랑 잼 말고도 뭐가 많다. 아, まだです. <laughs> まだです. 겨우 생각해냈다.
지금 다 둘러보고 나올 걸 그랬네.
퀸 아망 스프레드. 이거는 레모네이드. 이거는 육수. 국대용.
Here.
아.
Mama looking for.
아니.
이미 나왔고.
이미 나왔구나. 406호실. 우후. 용. 맵고 아프듯이. 내일 보자, 우유야. 아, 여기 아페스가 있네. 오, 세일하네. 장난 아니다. 와, 멋지다. 지하로 내려가야 됩니다. 아, 오. 오, 가라아게 약간 고기 하나 추가해줘야지. 오, 아, 이것도 있네요. 아, 이 울음소리 너무 웃긴데요. 이거 무슨 울음소리야? 너무 직역했나봐. 나 뭐 먹어야 맛있었다고 소문이 돌까? 아, 뭐 이렇게, 아. 짠할까, 얘. 짠. 맛있는 노알콜도 있어요, 언니.
마셔볼래?
아쉽네. 아, 미쳤다리. 치즈 올린 거 필수.
Yeah, sorry. This vegetable soup, right?
야.
Sorry. This fried chicken.
어, 오잉?
아,
아, 그 체인지.
Oh, yes. You
어.
아, 이게 이거.
you okay?
응.
어. 이거 spicy?
Yes. Special five.
응.
아, 그렇네. 이게 야채가 더 많네.
Okay.
오.
Broccoli.
오, 오, 오.
Broccoli. Okay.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드신가요?
응.
오, spicy, spicy. Good, good.
그때 거기보다 나아.
그때 거기가 사실은 시간이 오타로 가야 돼가지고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그냥 삼키듯이 먹었어요.
음, 음.
감자 줄까요, 언니?
어, 그럼.
또 있겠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뭐야, 더 있어.
삿포로 겨울 오타루로 급한 가게들은 벌써 문을 닫고 스프카레는 늦게 나왔지만 그래도 따뜻했어. 뒤어지기 자유. 삿포로 카로카로카로
여기까지 샀습니다. 네. 일단 찍어두겠습니다. 카카오페이로 결제하니까 한 7,800원 할인해주더라. 그게 알리페이랑 연결돼가지고.
왜 유명한지 모르겠는데
맞아요. 건너서 왼쪽 갈까요? 아니면?